안녕하세요. 홀덤닥터 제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튜브 구독자 ES님이 보내주신 사연에 대해서 리뷰해 보겠는데요. 제 플레이가 잘못되었다고 하는데 어디가 문제였을까요? 라는 질문을 덧붙여 왔습니다. 1, 2 블라인드 게임이고요. 히어로는 small blind에서 pocket 8을 받았습니다. Under the gun과 hijack이 limp하자 히어로는 13개로 open raise를 했고요. Under the gun과 hijack이 모두 call을 하면서 3way로 flop을 보게 되었습니다. 플레이어의 stack과 성향을 말씀드리면 히어로가 약 240개, flop 참여율이 높은 under the gun이 약 100개, 초passive한 성향의 hijack은 약 300개입니다. Flop은 이렇게 오픈이 되었고요. 히어로는 약 40개의 pot에서 20개로 combat을 합니다. Under the gun과 hijack이 call을 했고요. Pot은 총 100개가 되었습니다. 턴에서는 클럽 7이 나왔고요. 히어로는 60개로 double barrel을 이어갑니다. 앞에서 체크한 under the gun과 hijack이 또다시 call을 했고요. River에서는 클럽 잭이 나왔습니다. 히어로는 280개 pot에서 약 100개를 베팅을 했는데요. Under the gun에서 남은 stack 10개를 pot에 넣었고 hijack이 re-raise하자 히어로는 남은 stack 30개를 call했습니다. 그리고 모두 hand를 오픈했는데 under the gun은 에이스 9 클럽 suited이었고 hijack은 pocket jack이었습니다. Main pot 310개는 under the gun이, side pot 240개는 hijack이 가져가며 히어로는 올인 bust 되고 말았는데요. 이 hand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reflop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stack은 대충 나눴습니다. 이번 hand는 여러가지 관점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우선 전체적인 hand의 흐름을 봤을 때 under the gun과 hijack의 플레이는 아주 좋지 않은 플레이라고 보여집니다. 지금부터 under the gun과 hijack의 플레이 및 히어로의 아쉬운 부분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reflop에 under the gun과 hijack이 limp를 했고요. 히어로가 13개로 open raise를 했습니다.
Under the gun이야 그렇다 치더라도 pocket jack을 가진 hijack은 왜 preflop에 limp를 탔을까요? 앞에서 open raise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preflop에 hijack 포지션에서 pocket jack을 들고 오픈을 안 하는 것은 참 보기 드문 경우라고 생각합니다. 초 passive한 플레이어들은 pocket jack까지는 limp를 하나요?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자신이 정말 정말 passive하다고 생각되는 분들은 이 상황에 대한 의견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Flop이 이렇게 나왔고요. 히어로는 top set을 맞춘 상황입니다. 히어로가 60개 pot에서 3분의 1 사이즈인 20개로 combat을 했는데요. 이런 액션은 약한 베팅으로 상대를 유인하기 위함이 목적입니다. 이렇게 작은 베팅을 하게 되면 지금처럼 backdoor flush가 될 수 있는 hand를 가졌을 때 턴에서 hand가 발전하기를 희망하며 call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특히 under the gun처럼 에이스를 가졌다면 one over까지 생각해서 턴에서 에이스가 나오기를 바라는 것도 포함되죠. 만약 3분의 2 사이즈인 40개로 combat을 했다면 상대가 최소한 flush draw나 8을 맞춘 경우 혹은 overpocket일 때 call을 할 것이고 나머지의 경우에는 대부분 fold 할 텐데 preflop에 under the gun과 hijack이 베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히어로는 overpocket을 가진 상대는 없을 것이고 8은 자신이 두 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8도 가지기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약한 베팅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히어로의 이런 액션은 상대를 유인하는 관점에서는 없는 hand들도 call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의 value를 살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flop은 투톤 보드이고 6, 7과 같은 hand를 가졌다면 스트레이트 draw도 있을 수 있습니다. 히어로가 top set을 가졌지만 젖은 보드라고 말할 수 있는 flop입니다. 이런 경우에 이렇게 약한 bet을 하게 된다면 OOP에 있는 under the gun과 hijack은 hand의 강도에 따라서 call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즉 draw를 가지고 있거나 뭐라도 맞았다면 이런 약한 베팅에 죽을 이유가 없기 때문에 히어로는 리스크를 좀 더 높게 가져가게 되는 것이죠. 이런 약한 bet은 사실 heads-up에서는 괜찮은 전략이 될 수 있는데 3way에서는 상대의 hand를 가늠하기에는 좋은 전략이 아닙니다. 결국 under the gun과 hijack은 call을 했는데요. Under the gun의 call도 좋지 못한 call입니다. 왜냐하면 베팅 사이즈가 부담이 되지 않는다고 해서 소위 말하는 3풀 3차라는 상황에서 턴카드를 보겠다고 call을 한 것이죠. 더군다나 남은 유효 stack이 너무 적기 때문에 made를 시킨다 하더라도 큰 pot을 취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런데 턴에서 7클럽이 나왔어요. 이건 under the gun 입장에서는 가장 좋은 카드 중 한 장이 나온 거예요. Nut flush draw에 gutshot straight draw까지 가지게 되었으니까요. 그리고 hijack은 여전히 overpair를 갖고 있습니다. 팟이 100개가 되었는데 히어로는 여기에서 60개의 bet을 함으로써 상대에게 압박을 가합니다. 여기에서의 bet은 명백히 강한 베팅으로 flop에서의 약bet이 상대를 유인하기 위한 것이 목적이었다면 턴에서의 강bet은 상대를 fold시키거나 draw에 대한 값을 지불하게 함이 목적일 것입니다. 그러나 under the gun과 hijack 모두 fold하기에는 아까운 hand를 들고 있기 때문에 둘 다 call을 하게 되죠. River에서는 클럽 잭이 나오면서 under the gun은 backdoor flush를, hijack은 overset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히어로는 flop부터 상대들이 call을 했기 때문에 backdoor flush를 인정하지 않았는지 100개를 이제 베팅을 했고요. Under the gun은 남은 stack 10개를 올인하고 hijack은 raise를 했죠. 남은 stack 30개는 의미가 없기에 snap call을 했지만 결과는 최악이었습니다. 히어로는 flop에 하트가 두 장이었기 때문에 하트 flush draw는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지만 클럽 backdoor flush draw는 없을 거라 생각을 한 것이죠. Flop으로 다시 가서 좀 더 자세하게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보기엔 flop이 이렇게 나왔다면 상대가 이렇게 하트 flush를 들고 있다고 혹은 이런 6, 7과 같은 스트레이트 draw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강하게 베팅을 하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지금처럼 20개를 베팅하게 되면 아까 설명했던 이유로 상대는 별 고민 없이 call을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도 이런 걸로도 call을 하는데 이런 하트 flush draw나 스트레이트 draw를 가졌다면 easy call을 하겠죠. 그리고 만약 턴에 이렇게 클럽 7이 아니라 하트 7이 나왔다고 가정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Flush가 made 되었을까봐 무서워서 히어로는 체크했을까요? 아니면 river에서도 한 장 더 뜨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턴에서도 double barrel을 이어갔을까요? 상대를 fold 시키고 싶지 않았던 마음으로 약bet을 한 것이 저는 좀 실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강한 bet을 했다면 상대를 fold 시킴으로써 추가적인 value를 살리지 못했을 수도 있겠지만 베팅을 통해 call할 만한 hand를 가진 상대하고만 싸우는 것이 좀 더 운영하는데 확실한 방법이지 않을까 싶네요. 보통 top set을 맞춘 경우에는 자신이 두 개를 갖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가졌을 거라 생각을 잘 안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런 flop에서 턴 카드를 싸게 보여주면 자신이 가진 리스크가 조금이라도 더 커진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만약 88이 아니라 이런 hand를 가졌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20개를 베팅하시겠어요? 아니면 40개를 베팅하시겠어요? 아마도 후자를 선택할 분들이 많을 겁니다. set과 overpair는 다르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러나 지금 상황에서는 pocket jack을 상대하는데 pocket king이나 set이나 큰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턴에서 이렇게 에이스가 나온다면 pocket king에게 좋지 않은 카드가 되겠지만 flop에서의 베팅에 대한 것을 보자면 그렇다는 겁니다. 만약 히어로가 flop에서 40개로 강한 베팅을 했고 pot은 180개가 되며 턴에서는 올인을 할 수 있는 pot이 형성됩니다. 물론 이렇게 된다고 하더라도 under the gun과 hijack이 히어로의 올인에 fold하진 않겠죠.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요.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번 hand에서는 히어로가 졌지만 다음에 또 이렇게 플레이를 한다면 질 가능성을 높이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번 hand에서는 backdoor지만 다음 hand에서는 턴에 완성이 된다던가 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다음에는 아무것도 안 떠서 히어로가 이길 수 있지 않냐고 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물론 그렇게 history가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경우가 더 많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위험한 보드에서는 상대가 쉽게 call하지 못하도록 압박을 주는 액션을 해야 한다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이 말을 하려고 이렇게 구구절절 설명을 했나 봅니다. 이기고 지는 결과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flop의 상황에 따라 운영을 달리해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flop이 만약 이렇게 나왔다고 한다면 약vet을 통해 상대를 유인해도 큰 문제가 안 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과 같은 경우는 좀 다르죠. 얼마든지 좋은 hand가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 같으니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턴에서는 이렇게 나오면서 backdoor flush draw와 gutshot을 가지게 되었는데 under the gun의 call은 odds가 나오는 합당한 call입니다. 턴에서의 pot이 100개이며 히어로의 60개 bet에 under the gun이 call, pot odds는 2.6대 1이며 비중은 약 27%입니다. Under the gun이 가진 outs는 13장이며 equity는 약 26%입니다. 또한 만약에 hijack에서 call을 한다면 그 odds는 더욱더 올라가기 때문에 fold할 이유가 없죠. 더군다나 stack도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쉬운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flop에 이렇게 별다른 사연이 없는 상황에서 call을 했고요. 턴에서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자주 발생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는 장기적으로 지속적인 마이너스를 가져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under the gun과 같은 플레이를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자신이 플레이를 할 때 stack이 잘 녹지는 않는지 되새겨보세요. 분명히 marginal hand 같은 것으로 flop을 보겠다고 참여를 많이 해서 stack이 녹는 일이 비일비재할 것입니다. River에서는 클럽 잭이 나오면서 히어로는 100개를 베팅했습니다. 이 액션이 잘못된 액션이라고 생각이 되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value를 살리기 위한 수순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결과는 굉장히 안 좋게 나왔죠. River에 잭클럽이 아닌 다른 카드가 나온다면 히어로는 280개의 pot을 취했겠지만 안타까운 bad beat으로 side pot까지 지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찌 보면 hijack이 잭잭을 들고 있었고 턴까지 전부 잭보다 낮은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히어로가 강한 bet을 이어갔다 하더라도 hijack은 계속해서 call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겠죠. 하지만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약한 bet을 통해 상대를 유인하는 전략은 value를 살리는 것만큼 리스크도 늘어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Airline으로 pocket jack을 상대할 때 minimum raise를 했던 영상이 있습니다. 이번 hand가 그와 유사한 상황은 아닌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네요. 이번 hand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